또 그 희망의 여정에 함께해 주실 소중한 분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원래 캠페인 슬로건은 행복을 더하는 기부, 또 기부로 바꾸는 내일입니다. 여러분들의 따뜻한 관심과 참여 감사드리고 또 더 큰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더욱 따뜻한 내일을 만들기 위해서 오늘 특별히 동참해 주신 분들이 바로 이 무대 위에 올라가 계십니다.
따뜻한 나눔이 필요한 그런 시점에 저희 금융그룹이 참석하게 돼서 너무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상생을 위한 노력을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관심을 갖고 나서겠습니다.
우리 주변에 나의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곳이 없는지 한 번쯤 되돌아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모든 분들 연말연시에 행복하고 따뜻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다 함께 외쳐볼까요?
행복을 더하는 기부, 기부로 바꾸는 내일. 티켓을 꽂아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제가 더 따뜻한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 애쓰시는 분들과 말씀을 좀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아무래도 정부가 정책을 추진하고 있지만 여전히 빈틈이 많습니다. 이런 민간의 나눔이 더해진다고 하면 좀 더 어려우신 분들이 세심하고 촘촘하게 지원을 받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복지부 장관님 말씀 주신 대로 서울시도 아무리 많은 예산을 투입하고 아무리 많은 정책을 시행을 해도 늘 사각지대는 있기 마련입니다.
네.
올해도 이제 많은 분들이 많은 어, 기부를 해주시면 어, 서울의 사각지대가 많이 따뜻하게 예, 챙겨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많이 도와주십시오.
네.
청소년 베스트셀러 작가이자 서울 사랑의열매 최연소 아너소사이어티 회원입니다. 소감이 남다르실 것 같은데 어떠세요?
저는 아직 사람은 사랑으로 살아간다고 믿고 싶은 사람이라서 사람은 나누면서 또 이웃을 사랑하면서 또 나를 사랑하면서 살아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어쩜 이렇게 말씀 잘하시죠?
그러니까요.
아. 희망 이공이육 나눔 캠페인, 이제 사랑의 온도탑 불을 밝히겠습니다.
희망을 선물해주세요.
네, 선물을 국민 여러분들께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사랑의 온도탑에 불이 붙었습니다. 오, 행복이 아주 빨리 올라갑니다.